네, 이곳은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입니다. 까론비치가 바로 앞에 있죠. 자, 까론비치와 에메랄드 리조트 사이에는 까론비치 해안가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에 숙박하게 될 경우 까론비치 즐기기 아주 좋습니다. 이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까론비치입니다. 자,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 주변의 상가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우측에는 워라브리 리조트가 있습니다. 네, 쭉 가면은 올드 푸켓 리조트가 있고요. 푸켓 오키드 리조트가 있죠. 물론 과거 힐튼 푸켓 아카디아로 불리었던 풀만 아카디아 까론비치 리조트도 우측에 위치합니다. 자, 먼저 우측의 상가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자, 호텔과 같은 건물인 요 건물에는 꽤 큰 규모의 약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워라브리 푸켓 리조트인데요. 자, 워라브리 푸켓 리조트가 갖고 있는 부대시설 레스토랑이 바로 있습니다. 이곳에서 식사 가능합니다. 자, 이것도 꽤 오래된 레스토랑 겸 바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식사 즐길 수 있죠. 자, 워라브리 리조트입니다. 자, 워라브리 리조트 바로 다음이 반 까론부리 리조트입니다. 자, 반 까론부리 리조트는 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거의 오지 않는데요. 자, 그래도 이곳에서는 꽤 오래된 리조트죠. 반 까론부리 리조트입니다. 자, 반 까론부리 리조트 우측에도 역시 로컬, 여기 로컬 레스토랑이 아니라 지금은 카론 프린세스 호텔 레스토랑으로 바뀌었습니다. 반 까론부리 리조트 내에도 입구에 고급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자, 레스토랑, 호텔 부속 레스토랑이 지금 여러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측은 까론비치 지역이고요. 자, 요 카론 프린세스 레스토랑 우측이 바로 여행객들이 많이 가는 로컬 레스토랑입니다. 이곳에는 여러 개의 노점상 같은 로컬 레스토랑들이 있어서요, 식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제가 살짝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입구에는 여행사도 있고요. 무슨 야시장 같은 분위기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다양한 해산물 요리 판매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닭고기 요리, 기타 태국 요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로띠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로띠. 자, 로띠 가격이 보니까 50바트부터 시작하네요. 로띠를 판매합니다. 자, 재료에 따라서 뭐 60밧, 70밧도 하고요. 망고 누텔라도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지나면은 이제 올드 푸켓 리조트 입구 쪽에 위치한 로컬 상가들이 있습니다. 여기 올드 푸켓 리조트 입구에는 꽤 유명하죠. 예. 자, 이곳에는 지금 과일상이 있습니다. 과일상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마사지 샵들이 많습니다. 여기 사실 길게 마사지 샵과 로컬 레스토랑, 과일 가게 등이 있죠. 옷가게도 있습니다. 자, 여기 건조 과일, 망고 말린 것들 판매하고 있고요. 자, 마사지 샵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사와디카 가 마사지 샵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양복점도 있고요. 이곳은 올드 푸켓 리조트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여기는 오래전부터 이와 같이 로컬 레스토랑 그리고 마사지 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잡화점도 있죠. 물놀이기구 판매하는. 여기 마사지 샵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습니다. 마사지 샵이 지금 여기까지 하면 4개인데요. 저 뒤에도 지금 2개가 더 있으니까 이 왼쪽만 6개입니다. 길 건너에는 레스토랑도 있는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마사지 샵이 안쪽에 있습니다. 저기 마사지 1시간에 보통 300밧입니다. 자, laundry 서비스도 가능하고요. 자, 여기가 바로 올드 푸켓 까론 리조트 입구입니다. 자, 왼쪽은 로컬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고, 여기도 역시 마사지 샵입니다. 마사지 샵이 안다 마사지가 여기 있네요. 예. 그래서 올드 푸켓 옆에 위치한 안다 마사지입니다. 자, 왼쪽은 주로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다양한 레스토랑인데요. 양식, 또 중식, 그리고 타이 음식들을 판매합니다. 자, 이탈리안 레스토랑도 있고요. 자, 그리고 알코올 음료를 판매하는 바도 있습니다.
자, 칼슨 까론비치 해가지고요. 스테이크점으로 유명하죠. 자, 잡화점입니다. 각종 다양한 물놀이기구, 샌들 등을 판매하고요. 자, 바가 있고요. 역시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미니마트가 있고요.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여행사도 있고요. 자, 요 정도만 보여드려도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에 숙박하게 될 경우 이용할 수 있는 레스토랑, 약국, 마사지샵을 다 보여줬다고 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큰 리조트들이 쭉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상가가 사실상 없습니다. 자, 푸켓 에메랄드 비치, 푸켓 에메랄드 까론비치 리조트 우측에 지금 상가를 다 보여드렸고요. 올드 푸켓 리조트 입구까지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은 까론비치고요. 당연히 상가가 없습니다. 자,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에 숙박하게 될 경우 입구에서 대략 200m 떨어진 올드 푸켓 리조트 입구 쪽으로 오시면 마사지와 식사 그리고 과일 구입은 해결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에서 약 800m 떨어진 곳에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까론비치의 온더락 카페 겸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자, 마리나 푸켓 리조트에 있는 부속 식당으로 까론비치 view를 즐기는데 최고의 장소죠. 그래서 온더락 호텔 입구에서 대략 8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까따비치 방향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에메랄드 리조트 입구고요. 자, 왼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은 빠똥비치 방향입니다. 그리고 카론 서클 방향이고요. 자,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 입구에서 카론 서클까지는 대략 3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자, 카론 서클 방향으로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만나는 것은 로컬 여행사고요. 환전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온갖 물놀이기구 옷을 판매하는 잡화점이 있고요. 로컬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이 쇼핑셀 까론 플라자에는 안쪽에 다양한 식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 음식, 또 양식, 이탈리안 음식, 중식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카론 플라자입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약국이 위치합니다. 그 다음이 파라독스 리조트, beachfront 스위트룸이 있는 건물입니다. 자, 여기 앞에 카론 플라자 안에는 어떠한 샵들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카론 플라자입니다. 에메랄드 리조트에서 까론 서클 방향, 빠뚱비치 방향으로 100m 정도 이동하면 이와 같은 식당가가 나옵니다. 여기는 다양한 로컬 레스토랑이 위치하고요. 옷가게, 잡화점이 위치합니다. 자, 안쪽에는 과일도 판매하고 있고요. 네, 여기 과일 가게가 있습니다. 아티카, 네, 과일 가게 있고요. 안쪽에는 옷가게가 있습니다. 사와티카, 사와티카. 네, 여기는 다양한 옷가게가 있고요. 셔츠, 모자, 그리고 가방, 샌들, 기념품도 많이 판매하는데요. 자, 이게 카론 플라자입니다. 네, 옷가게고요. 여기 기념품을 판매하는데요. 네. 티셔츠가 있고요. 자, 이곳은 무슨 슈퍼마켓 같이 다양한 허브 제품을 판매하네요. 네, 목욕용품을 판매합니다. 야돔도 있고요. 자, 운동화 판매하고요. 샌들 판매합니다. 수영복 판매하고요. 자, 여기는 카론 플라자입니다.
카론 플라자입니다. 자, 옷가게 있고요. Souvenir shop이 있습니다. สวัสดีค่ะ. Area. 코리아. 자, 여기는 지금 티셔츠하고 수영복이 있고요. สวัสดีค่ะ. 자, 여기는 기념품하고요. 말린 두리안, 망고 등을 판매합니다. 자, 옷가게고요. 티셔츠 샵입니다. 자, 이것은 카론 플라자입니다. 자, 카론 플라자는 에머럴드 리조트에서 카론 서클, 빠똥비치 방향으로 약 100m 이동하면 이와 같이 꽤 큰 규모의 쇼핑몰을 만날 수 있는데요. 자, 여긴 주로 저렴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수영복, 티셔츠, 양발, 팬티, 다양한 속내의, 그리고 물놀이 기구, 안경 등등 판매합니다. 자, 약국도 있습니다. 자, 이곳은 카론 플라자고요. 자, 여기 오면 식사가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여기 유럽인들이 참 많은 거 보니까 나름 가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 좌측에 100m도 안 되는데요. 한 50m 정도 가면 이와 같은 카론 플라자 상가가 있습니다. 이 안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고요. 과일 가게, 티셔츠, souvenir shop 등이 위치합니다.